말라기 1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27쪽입니다. 말라기 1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머리 여길 것이라 말하기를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아멘. 한번 앞뒤 좌우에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한 주에 몇 번 정도 예배를 드리십니까? 교회 성장학자들이 한국 교회가 성장한 그런 요인들을 여러 가지로 연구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한국 교회가 빠르게 성장했던 그 요인 가운데 가장 첫 번째로 바로 예배를 이야기했습니다. 한국 교회는 예배를 많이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예배 드리기로 소문난 교회가 한국 교회고 열심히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요즘은 좀 사정이 바뀌었지만 보통 한국교회 성도님들은 주일 낮 예배 드리고 또 오후 예배 드리고 또 수요 예배, 또 새벽 예배, 또 구역 예배, 또 금요 예배 이렇게 쭉 다 드리고 나면 한 10번은 이렇게 드립니다.
물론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이처럼 다 모든 예배를 드리지 않겠지만 조금만 열심 있는 성도라면 주일 오전 오후 예배, 그리고 수요 예배, 좀 더 하면 이제 금요 기도회까지 이렇게 세네 번 정도는 예배 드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평균 3, 4회, 1년이면 약 150번에서 한 200번 정도, 10년이면 1500번에서 2000번 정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40년을 신앙생활 하셨다 그러면 약 7000번에서 10,000번 정도의 예배를 드렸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많은 숫자입니다. 그러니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복을 많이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가 교회됨의 표시 가운데 하나가 예배 드리는 것인데 예배를 많이 드린다라는 것은 복 중에 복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 드리는 자를 찾고 있고 성도들이 예배 드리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저번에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예배의 성공자였습니다. 그러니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의 아들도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삭도 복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신 그 이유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 가운데 예배를 받기 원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다윗도 또 솔로몬도 예배를 잘 드려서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무시하는 자를 미워하시고 싫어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처럼 예배 드리는 것을 좋아하시고 예배를 올바로 드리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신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보면 아주 충격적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지 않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기뻐하지 않을 정도가 아니라 예배를 싫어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차라리 성전 문을 아무도 못 들어오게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십니다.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교회 문을 누가 좀 닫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우리가 흔히 이 말라기 하면 보통 이제 십일조를 떠올립니다. 그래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며 하나님을 시험해보라, 이 말씀 우리가 떠올립니다. 그런데 이 말라기서 1장부터 4장까지의 그 내용을 보면 참된 예배에 대해서 중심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그 예배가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려지지 못하는 그 예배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온전한 예배를 드릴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라기 선지자뿐만이 아니라 이사야나 또 아모스 선지자도 마찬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온전한 예배를 드려라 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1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아모스 5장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보면 우리 제가 한번 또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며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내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처럼 진노하시면서 예배를 싫어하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우리는 예배를 드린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예배 드리는 것을 싫어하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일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도 우리는 계속 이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고 지겨워하는 그런 예배가 된다면 그것은 정말 심각한 문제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의 예배를 싫어하시고 기뻐 받으시지 않으시는 것일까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이 말라기 1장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는 그 예배, 그 원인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나누고 우리의 예배를 회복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예배가 거절당하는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멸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또 이사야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예배를 내가 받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배를 우리가 드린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멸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말라기 1장 6절부터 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 안에서는 제사 주인 일진대 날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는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자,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책망합니다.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멸시가 무엇입니까? 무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공경하는 그 마음이 없이 대하는 것, 그것을 멸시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공경하고 종은 주인을 공경하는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 가운데 공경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경외하지 않는 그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그 멸시함의 증거가 무엇이냐면 더러운 떡을 드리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도 없고 감사하는 마음도 감격하는 마음도 없이 예물을 드리고 있으니 그 드리는 떡이 대충 드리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이 더러운 떡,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더러운 떡은 하나님 앞에 억지로 드리는 예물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구걸하는 이 취급을 하면서 드리는 그 예물과 헌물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이것을 바로 더러운 떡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주위에 있는 어르신이나 아니면 집에 있는 이 어르신들에게 무엇을 챙겨서 드리는데, 음식을 드리는데 그 가운데 정성도 들어가 있지 않고 만약에 지저분한 그 음식을 드린다면 받는 사람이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마음이 전혀 기뻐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우리가 마음이 없는 것을 드릴 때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더러운 떡, 하나님 앞에 억지로 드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한 헌금이나 인색하게 드리는 것이나 또 하나님 앞에 마음 없이 드리는 것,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나를 멸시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못해 드립니다. 체면 때문에 드립니다. 온전하지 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예물이 많고 적다 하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 담겨져 있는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정성껏 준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느냐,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시는 것이고 그 마음 가운데 있는 중심을 하나님께서는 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감사한 그 마음 없이 드리는 것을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기를 눈먼 제물을 드린다, 병든 제물을 드리는 것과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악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라기 1장 8절 말씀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 주겠느냐. 너희 총독에게, 너희를 다스리는 그 사람들에게 어떤 예물을 드리는데 저는 그런 짐승, 병든 짐승 이런 것들을 한번 드려보라. 그 총독이 그것을 기뻐 받아 주겠느냐. 하물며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이신 그 하나님이 그러한 예배를 받으시면, 그러한 하나님께 드린 것을 받으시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예배는 어떠한 예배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총에 우리가 감사하며 감격하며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십자가를 지게 하셔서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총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무런 감격도 없이 기쁨도 없이 그저 주일이니까 습관적으로 교회에 와서 예배를 안 드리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기도 하고 교통사고 날 것 같기도 하고 두려워서 억지로 드리는 그런 예배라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있던 교회 그 청년 중에 한 명이 조금 이렇게 약간 껄렁껄렁한 그런 청년이 있었는데 예배 드리는 그 모습을 보면 영 성의가 없기에 야, 너는 무슨 마음으로 교회 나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냐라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청년이 이야기하기를 예배를 안 드리면 오늘 일진이 사나울 것 같아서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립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그 예배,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시겠습니까? 드리는 예물도 그렇습니다. 적당히 혹시 대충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감사하는 마음이 없이 그런 마음으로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속지 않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공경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배가 거절당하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잘못된 목적으로 예배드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예배도 그랬지만 이 시대 우리의 예배에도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이 잘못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영광. 자, 예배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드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나를, 내 자신을. 또. 그런데 우리의 예배가 무엇을 받으려고 하는 예배가 되어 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말라기 1장 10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자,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성전문을 좀 닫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내가 받지도 아니하리라. 뭐가 문제겠습니까? 예배의 목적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잘못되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드리는 그 예배가 아니라 뭔가 받으려는 목적으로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그 예배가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정성을 다해서 예물도 드리고 찬양도 성심 성의껏 드리는 그 예배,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의 예배를 보면 하나님 앞에 드리기보다는 하나님께 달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배를 드릴 테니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좀 채워주옵소서, 나에게 무엇을 좀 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보다 받을 것을 더 생각하면서 드리는 그 예배, 그 목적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드리는 예배는 어떤 불교나 샤머니즘에서 삼신 할머니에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에게 복을 주시기를 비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물론 복을 받고자 하는 사람의 마음, 그것은 잘못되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무엇을 받으려고 교회에 나오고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 내가 받아가면 그 예배가 은혜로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내가 은혜 받았다 하는 것이 정말 말씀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내가 살려고 결심하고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것을 은혜 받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분은 이 은혜 받았다 하는 것이 예배가 재밌었다, 목사님이 하는 그 말씀이 재밌었다, 그것을 은혜 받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뭔가 그 말씀이 듣기에 내 마음이 속 시원하고 내가 못하는 이야기를 목사님이 대신 해주고 내 맺혔던 것이 확 풀리니까 시원하게 해결되었다, 그래서 은혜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목적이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뭔가 받으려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유명한 신학자이고 목회자인 존 맥아더라는 분이 이야기하기를 예배는 본질적으로 드리는 것이다. 그것이 예배의 목적이다. 만약 당신이 축복받기 위해 교회에 나간다면 그것은 동기부터가 잘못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무엇을 받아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다면 그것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기도하는 것, 복을 받기 위해서만 기도한다면 그것은 주술을 외는 것과 똑같고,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린다면 그것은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복을 받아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복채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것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배의 목적이 잘못된 것이고 예배의 방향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목적이 잘못되었을 때 교회가 타락하고 세속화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예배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누구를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위한 예배입니까? 아니면 사람을 위한 예배입니까? 무엇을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드리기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받기 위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공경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을 돌리는 그런 예배, 그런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의 예배가 거절당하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배를 하찮은 것으로 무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 예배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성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소와 양을 먼저 죽이고 그 소와 양에게 내 죄를 대신 짊어지게 하고 그 소와 양의 피를 통해서 피를 흘리게 함으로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다 대신해서 돌아가신 분이 있습니다. 누구겠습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소와 또 양의 피를 흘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면 지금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예배 드리는 사람은 이 예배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림의 그 대가가 있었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는 이 소나 양을 잡지 않습니다. 날 대신하여 우리의 어린 양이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피 흘리셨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그 공로를 의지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말라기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예배를 싫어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백성들의 여러 가지 죄를 고발하고 있는데 그 죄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배를 무시한다, 가볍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말라기 1장 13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고슴치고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예배 드리는 것도 귀찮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것도 귀찮고 다 귀찮게 하는 그런 마음으로 드린다라는 것, 번거롭게 여긴다. 그래서 예전 개역 성경에는 번폐스럽게 여긴다, 번거롭고 귀찮다. 그래서 예배를 비웃으면서 하나님 앞에 드린다. 하나님 앞에 훔친 물건을 드리기도 하고 다리 저는 것을 드리기도 하고 병든 것을 드리기도 하고, 그래서 이 예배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예배의 가치가 땅에 떨어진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이름을 더럽게 하였나이까? 적반하장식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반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무시하면 예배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무시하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죽 하나님께서 그 예배의 모습이 싫으시면 너희 중에 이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이겠습니까? 오늘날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태도, 그 모습은 어떻습니까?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성심, 성의껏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혹시 예배 드릴 때 그저 습관적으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음 가운데 아, 왜 이렇게 귀찮지? 왜 이렇게 번거롭지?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치 TV를 보듯이, 마치 드라마를 보듯이, 무엇을 관람하듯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혹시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배를 성심성의껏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은혜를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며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기 원합니다. 우리 예배 어떠한 모습입니까? 예배 가운데 감사와 감격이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예배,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는 그 예배, 그 예배를 우리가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멸시하며 잘못된 목적으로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그 예배, 그 예배를 혹시 우리가 드리지는 않습니까? 그 예배는 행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나를 위해 드리는 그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 예배는 창조주이신 우리 하나님과 피조물인 내가 만나는 시간이고 거룩한 우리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대우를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새로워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